자, 좋아요. 오늘 꽁승 좋아요. 꽁승도 실력이죠. 좋아요. 예, 기적의 관리자 딜 교환에 이어서 꽁승. 좋습니다. 자연스러웠어. 방금은. 아주 자연스러운, 예.
그 상대는 둘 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둠해머를 위하여.
블로그에 육아 관련 글 되게 좋아 보이던데 책으로 내보는 건 어떤가요? 다 책 보고 쓴 거예요. 예, 책으로 내는 게 아니라 책에 있는 얘기들을 제가 쓴 거기 때문에 그거를 책으로 내는 거는 그냥 불쏘시개, 예, 그냥 휴지죠, 휴지. 자, 4연승. 죽고 2장 쓰시나요? 오야. 이 노래요. 대항해 시대 BGM입니다.
다 때려 눕힌다.
제목이요. 제목. 이거 읽어보세요. 예. 예, 이거 읽어보세요. 아이, 돼지 충격 쓰기 싫은데요.
나도 박살내.
뭐 안 좋은 거 나오겠지. 그래. 됐어? 잡으면 되죠. 저기에 대충 쓰면 안 돼요. 제 덱에, 이 덱에는 드로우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많이 쓰면 안 돼요. 응? 아, 그렇게? 야, 기적의 딜교환 쩔었고요. 코도 좋네요. 아무거나 밟아요. 다음 턴엔 불정입니다. 무난했네요.
저도 안 잡아놓으면 귀찮으니까 잘 잡았어요. 여기서 영능을 쓴다는 거는 저한테 좋아요. 이제 뭐가 나와도 불정의 밥입니다. 불정의 밥이죠, 이런 애들은. 예, 밥 먹으러 갈게요. 밥 한 끼 먹고요. 요런 거 재활용하면 짜증나니까. 굳이 침묵목인 토템을 정리할 필요가 있었나? 불토 같은 게 나올 거를 혹시 예상하신다면은 정리하는 게 맞기는 한데, 그럴 거면 침묵을... 자, 불정 하나 더 나오면 좋겠어요. 오야, 다 박네? 다 때려박네요? 오야, 잠깐만. 하피 한번 보죠. 예. 하피가 12데미지 넣을 수 있어요. 얘가 6데미지, 다음 턴에 18데미지 때려박을 수 있습니다. 무시무시하게 넣을 수 있어요, 데미지를. 그냥 둘 다 잡을까? 오! 잠깐만. 이거는 무리하는 각이 아니라 다음 턴에 완전 대박. 야, 이거 다음 턴에 킬 딸 수 있어. 킬 딸 수 있어요? 12. 얘가 6이니까 18. 18에 얘가 어떻게 되느냐인데 얘는 14예요. 필드에 하수인 없으면 얘는 14예요. 저거 그렇지? 3, 5, 8. 끝났죠? 켰다. 준니 빠른데? 준니 빠른데? 오씨, 피지컬 보소. 순식간에 계산했어 이거를? 아니, 킬각이 아닐 수도 있잖아. 14, 12, 합이 26밖에 안 되는데. 이씨, 저 비전골렘도 예상하신 분? 뭐죠 이거?
터졌어요. <laughs> 14, 12, 26. 아, 딱 봐도 비정골렘 각이었어? 딱 26이었어요. 와, 수학능력 보소.
어이,
예, 대단하셨어.
만들자고.
식빵님 게임에서 들어가면 즐거우실 것 같나요? 아니요? 아재 워쓰리도 하세요? 지금은 아니죠. 예전에 많이 했었죠. 워쓰리 엄청 많이 했었어요. 워쓰리 제 친구 슈카랑 2대2 ladder를 많이 했었고요. 2대2는 그 아시아 ladder 첫 페이지까지, 예, 첫 페이지 두 번, 첫 번째, 두 번째 페이지 왔다 갔다 하는 정도 실력이었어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친구 양민이랑 3대3은 아시아 ladder 순위가 5등, 4등 이랬었고, 4대4는 아시아 ladder 순위로 한 3등까지 했었어요.
후회하게 해.
근데 1대1은 제가 잘 못하고 슈카가 1대1을 잘했어요. 그래서 2대2, 3대3 할 때는 슈카한테 묻어갔었죠. 마법사 파지직을 빼야 되는데 이러면 둘 중에 하나는 빼야 돼요. 역할이 겹쳐요. 둘 중에 누구를 빼냐? 불토를 빼죠. 역할이 겹쳐.
속이 메스꺼워.
교환합니다. 교환해요 그냥. 이거 아까워가지고 턴 넘기고 다음 턴에 이거 써야지 했는데 뭐가 나올지 몰라요. 교환할까 하고, 이 덱의 목표는요, 6턴까지 살아있으면 돼요. 6턴까지 살아있으면은 불정 5마리가 해결할 겁니다. 그때까지는 그냥 1대1 교환만 해요. 유리한 교환은 불정부터. 그 전까지는 1대1 교환. 버텨. 랭게임을 안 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 팟에 780명, 아프리카에 220명, 1000명 넘었네요. 감사합니다. 많이들 보고 계시네요. 파지직 쓰려면 이번 턴에 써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 턴에 과부하 걸리고 그 다음 턴에 불정 쓸 수 있습니다. 파지직 쓸게요. 그래서 아, 난리 났어요. 하필 저런 놈이 나오나요? 벌목기가 정말 좋은 카드라는 게, 만약에 서린이나 센진이었으면은 파지직 5데미지로 잡을 수 있는데 진짜 좋아요, 벌목기가. 투기장 벌목기는 제가 봤을 때 어떤 직업을 하든 무조건 집어야 되는 카드고요. 벌목기 한 장 집을 때마다 1승씩 늘어나는 기분? 벌목기 한 서너 장 집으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한 6, 7승 담보하는 느낌. 그 정도로 좋은 카드라고 생각해요. 자, 우리는 불정을 봅니다. 예, 불정을 봐야 돼요. 모든 것은 불정을 위한 각을 잡는 행위예요. 자, 스스로 체력 3이 되어주셨어요. 왼쪽 불정과 오른쪽 불정 중에서 저는 오른쪽 불정을 쓰겠습니다. 그게 더 메타에서 가까우니까요. 벌목기 1등상은 미라우스인데 꼴등상은 뭐죠? 앵무새입니다. 앵무새는 야수니까 풋내기 기술자도 있고요. 양변 하나 빠졌습니다. 자, 드로우를 하셨어요. 그럼 저도 드로우 할 거예요, 이번 턴에는. 오, 도발 카드 도발 토템 좋네요.
헐, 생방 처음 봄. 유튜브만 봤었는데 녹방입니다. S화이트님 아쉽네요. 다음에 생방할 때 꼭 보러 오세요.
어떻게
자, 불기둥 나왔고요. 둠해머를 쓰려면은 이 신키를 빨리 잡아야 돼. 둠해머를 쓸 수가 없어, 저 신키 때문에. 도발 좋고요.
엔진할 게 있다고?
이제는 비전골렘 쓸 수 있어요. 얘는 기계가 아니네요. 딱 봐도 기계처럼 생겼는데? 아, 봐봐요. 딱 봐도 기계 아닙니까? 얘가 왜 기계가 아니죠? 나 이해가 안 되네. 어째서 이게 기계가 아니죠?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이 새끼들 내가 잡아야 되나? 불기둥이 나오면, 아씨, 불기둥 나오면은 둠해머로 두 마리 쳐. 둠해머로 두 마리 쳐. 기계가 나오면, 아유, 설마. 이 투기장이에요. 랭크 게임, 등급전 아니거든요. 이거 뭔 방송임? 게임 방송. 아우 씨. 아, 미친. 기계가 왜 나와 거기서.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아, 하나 잡을걸. 아우.
씨처럼 되고 싶어요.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모릅니다. 아, 제가 아직 포기 안 했는데, 예. 아직 안 끝났어요. 몰라요. 제 손에 불정 하나 더 있습니다. 잡고요. 좋아요. 이런 명치를, 명치를 아낍시다. 명치를. 자, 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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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 실토 좋아요. 명치를 아낍시다. 어차피 화염구가 나오면 죽는 건 또 똑같은데요. 대신에 얼음화살에는 안 죽어요. 염구에 죽는 거는 똑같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계속 치겠죠.
내가 상대하지.
자, 타임 어택이에요. 얼음화살이니? 불기둥이니? 불기둥이면 제가 이겨요. 두 마리거든요. 체력 5짜리가. 오케이. 예, 제가 좀 더 운이 좋았네요. 상대보다. 6승 좋구요. 자.